네, 저는 임동현 작가라고 하고요. 저는 밥을 둘러싼 사회적 관계에 대해서 회화, 그 다음에 판화, 그 다음에 설치로 표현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삶에 대한 다양한 경험과 감정, 영감이라는 건 순간적인 게 아니라 축적과 집적의 과정, 끊임없는 과정 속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싱어송라이터 솔아입니다. 음악을 통해서 외로운 감정, 슬픔, 삶을 살아가면서 느끼는 모든 감정들에 대해서 솔직하게 표현을 하고 싶은 저의 영감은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감정들? 스스로 지금의 감정을 알아야 그게 뭔가 해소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일러스트 작업하는 윤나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반려견 포카와 저희 아기 막고를 그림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을 들여서 뭔가 애정하는 것들에서 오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정말 나만이 겪었었던 거고 내가 할 수 있는 이야기이고.